안녕하세요, 달려티비입니다. 바로 전 영상에서 구십구 퍼센트 확정이라고 제가 얘기를 했는데 엄청 민망한 상황이 나와버렸죠. 대체 공식 사이트에 있는 건 대체 이건 뭔지 낚시인 건가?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사실 제 예상은 팔십 퍼센트 정도로 좀비맨이었는데 그래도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실버팽이지 않을까 싶었거든요. 근데 그걸 뒤집어버리고 가로우가 나와버렸습니다. 가로우는 사실 생각도 안 했었는데 인게임상에서도 도감이 구현되어 있다 보니 어, 정말 확정인 것 같습니다. 좀비와 가로우를 둘 다 가지시려고 하셨던 유저분들의 눈치 작전이 시작이 될 것 같고요. 우선 저는 이백사십 장 정도의 티켓이 있고 가로우에 투자를 좀 하려고 생각 중이기 때문에 백팔십 장 정도까지 확정으로 뽑는다고 생각을 해보면 육십 장 정도가 남거든요. 그래서 다음 달까지 팔십이 장 정도를 모은다고 생각을 해보면 백사십이 장 정도가 될 것 같아서 다음 달 좀비맨이 나오더라도 어느 정도는 해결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저보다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은 여유있게 가로우를 뽑으실 것 같고요. 저보다 조금 모자라게 가지고 계신 분들은 현질을 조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좀비맨 메타에서는 사실 고우캐츠 전에는 가로우가 굉장히 좋은 전력이기 때문에 저는 뽑을 생각이고요. 이번 패치로 정상 경기가 열렸는데 거기서도 꾸준히 활약을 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뽑으셔도 큰 손해는 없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. 사실 실버팽을 예상한 영상도 저 혼자만의 생각은 아니었고요. 뭐 단톡방 분들이 좋은 정보를 구해주셨는데 그거를 그 낚시를 할 줄은 뭐 전혀 예상을 못했습니다. 어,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요. 아무튼 구십구 퍼센트라는 말은 이제 쓰지 않고 한 칠십 퍼센트 정도만, 아무튼 출시 전에 생방송으로 달려오겠습니다. 고화질로 하다 보니까 delay가 한 십 초 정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소통하기가 좀 어려웠는데 화질을 좀 낮춰가지고 질문을 받으면 바로바로 소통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요즘 이래저래 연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생방송 놀러 오셔서 같이 수다도 떨고 큐 앤 에이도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